저는 심천잡스라고 합니다. 지금 짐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한번 어떻게 잘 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등산을 이렇게 시작하였습니다. 보이시나요? 올라갈 건데요. 어, 지금 이 굿센의 moza mini S 과연 잘 되는지 써보고 있습니다. 어, 어떤 모드가 좋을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등산을 하면서 어, 풍경과 이렇게 나의 삶을, 라이프 스타일을 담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죠? 어, 잘 되는 것 같아요. 계속 찍어 볼게요.